일단은 현재 계속 지금 같은 집에 살고 계신 상황이시고, 혹시 집에서 혼자 나오실 수 있는 좀 상황은 되실까요? 어디 가실 곳이나, 뭐 일단은,
어, 병원 가거나 아니면 저 일하는 것 때문에 일할 때 잠깐씩 나올 수는 있어서 지금도 회의한다 그러고 전화한 거거든요.
네. 아예 집에서 그러니까 나와서 다른 곳에 좀 거주를 하실 수 있는 상황은 혹시 안 되실까요?
근데 이거 집이 제 명의여가지고, 근데 얘를 뭐 주거침입 같은 걸로 조금 신고를 하거나 아니면 데이트 폭력 같은 거 신고해서 좀 접근 금지 이런 거 신청을 할 수가 있는지가 궁금해서요.
아, 음, 그쵸. 음,
예, 지금 같은 접근금지 말씀하셨잖아요.
네.
예, 접근금지를 할 수 있는 사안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접근금지는 이제 100m 이내에서 나를 찾아오지 마라. 그리고 나한테 전화 통화하지 마라. 그리고 문자도 보내지 말고 카톡도 보내지 말라. 이런 취지로 접근금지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이 접근금지 금지 신청은 나중에 법원에 하셔도 되고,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안이 좀 급하다 보니까는 가까운 경찰서나 그다음에 여성 긴급전화 1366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성 긴급전화를 통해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증거가 좀 문제가 되는데요. 이 증거에 같은 경우에 사진이나 이 녹음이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사진 같은 경우에 계속 핸드폰 검사를 하니까는 내가 지금 사진을 저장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사진을 찍은 다음에 바로 그 친구한테 카톡을 보내고 보내기를 바로 삭제를 해 놓으시면은 그 저장을 되어 보낸 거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취지로 해서 다른 친구들한테, 지인들한테 이렇게 맞았다는 사진을 꼭 보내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때렸다고 하는 거는 이제 폭행죄가 되고, 그 다음에 욕하거나 이런 것도 다 형사처벌이 됩니다. 그리고 헤어지고 싶다면 1,000만 원을 달라, 이런 것도 지금 내가 1,000만 원을 줄 의무가 없는데 너 달라라고 한 거기 때문에 강요죄 또는 그게 좀 약간 지나치다고 생각이 들면 공갈죄도 성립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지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너무나도 명백한 증거들이 많이 확보만 된다면 충분하게 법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이 상태에서 계속 가면 과연 사건이 해결되냐, 좀 더 나아지는 환경이 되냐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제가 보기에 경험상 여기서 사건이 계속 흘러가면은 선생님한테 더 나쁜 일이, 더 안 좋은 일이 생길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.
음,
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께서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. 결단을 가장 처음에 쉽게 하는 거는 가까운 파출소나 가셔가지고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. 바로 집에 들어가지 마시고 퇴근 후 집에 가시기 전에 파출소에 가셔가지고 말씀을 하세요.
음,
그러면 경찰관들이 이렇게 여성 피해자를 위한 보호시설도 제공해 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바로 남자도 찾아가서 조사, 체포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너무 명백하게 피해를 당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결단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
그러면은 제가 신고를 하고 걔가 잡혀갔다가 나중에 또 다시 오면은 그때도 그냥 또 신고하는 거밖에 방법이 없죠.
예, 만약에 잡혔다가 다시 언젠가 나올 수가 있죠. 그 전에 접근금지 가처분을 하십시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접근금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접근을 하면 그 남자친구는 구속될 가능성이 많이 높습니다.
그쵸.
예, 그래서 계속 그렇게 범행을 한다고 하면은 사실상 실형으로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올해 2021년 10월 21일부터 스토킹 범죄 처벌법이 또 시행하게 됩니다.
음,
지인 같은 경우에 계속 찾아올 경우 스토킹 범죄 처벌법에 의해서 가중처벌을 또 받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남자 쪽에서 계속 찾아오면은 자기가 구속되지 않는 이상 계속 찾아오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
그러면은 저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되나요?
네네.
그 걔가 그동안 저 때리고 이제 돈 가져갔다고 했잖아요, 아까.
음,
그거는 제가 다시 받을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없어요?
예, 돈에 건네준 경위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내가 남자친구한테 돈을 내가 순수한 마음에 자발적으로 돈을 줬다고 하면은 증여라고 보기 때문에 다시 돌려받을 수는 없죠. 그렇지만은 이 사안 같은 경우에 남자친구가 폭력에 의해서, 폭행에 의해서, 또 감금에 의해서 돈을 줬다고 하면 불법행위로 어쩔 수 없이 돈을 준 거기 때문에 다시 반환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.
그럼 이거는 제가 증거가 맞은 거밖에 없는데 현금 이제 가져가고 뭐 이래가지고 그럼 증거는 어떻게 제가 좀 해야 될까요?
음.
예, 그럼 이 증거가 없으니까는 내가 맞은 것밖에 사진이 없다. 근데 남자가 돈을 얼마 가져갔는지 인정을 안 해준다 라고 할 경우에 지금이라도 증거를 만들면 됩니다.
남자하고 대화하다가 지금까지 내 돈을 얼마를 가져갔느냐라고 물어봐서 남자가 이제 그 잘 유도해야 되겠죠.
그쵸.
거기에 대해서 남자가 너 돈 한 2천만 원 가져갔어 라고 이렇게 증거를 확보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. 거기를 그렇게 말을 할 때 녹취를 하셔가지고 증거를 반드시 확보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 만약에 현금으로 줬는데 상대방이 난 받은 돈이 없다라고 부인할 경우에 증거가 확보되지 않아서 다시 돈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현금으로 줄 경우에는 대화 내용을 꼭 녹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일단 지금 상황에서 가장 주요하게 하셔야 되는 게 어느 정도의 그런 이제 폭행, 폭언 아니면 이제 내 돈을 가져간 거, 그 부분에 대한 증거를 일단은 좀 만들어 두시고 그 이후에 일단은 경찰에 좀 가셔가지고 상황 설명을 하고 이 가해자와 사실 제가 아까도 여쭤봤던 이유가 분리가 우선은 좀 돼야 될 것 같은 상황이라서 이제 여쭤봤던 건데요. 경찰에 가셔서 상황을 좀 설명을 하시고 변호사님 말씀해주신 것처럼 접근 금지 신청을 가장 먼저 좀 해보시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지금 일단 명백하게 좀 피해를 보신 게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법적인 조치를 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하시다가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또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네, 오늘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일단 정말 전형적으로 우리가 이제 데이트 폭력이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잖아요. 데이트 폭력 피해를 받으셨는데 마지막으로 좀 조언을 드린다면.
예, 지금같이 긴급한 경우에는 경찰에 보호조치 결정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보호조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차후적으로 증거를 확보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 자신을 보호하는 데 가장 도움이 됩니다.
음. 네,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단 다양한 방법들을 좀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